사랑하는 포항대흥교회 성도 여러분, 올해 우리 교회 표어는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입니다. 여러분, 이 제사장 나라는 어느 나라를 지칭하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입니까? 지금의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입니까? 아니면 미국입니까? 아니면 대한민국입니까? 이 제사장 나라는 어느 나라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제사장 나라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의 모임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은 시내산에서 출애굽하고 나서 시내산에 모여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 언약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제사장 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시면 그 제사장 나라가 이제는 교회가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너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 말은 출애굽기 19장에서 말씀하셨던 것을 다시 반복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 백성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고 이제는 새 언약 백성인 교회가 그 언약 백성으로서의 위치를 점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제사장이 하는 역할은 무엇입니까? 제사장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죄인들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막, 곧 회막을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회막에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들이 만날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제사, 특히 오늘 말씀의 번제입니다. 여러분, 번제는 구약시대 아주 보편적인 제사였습니다. 노아도 번제를 드리고 아브라함도 번제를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번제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번제와 제사장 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오늘 크게 대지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로 제사장 나라는 죄를 고백하는 나라입니다. 둘째로 제사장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세 번째로 제사장 나라는 우리를 헌신하는, 우리의 몸을 헌신하는 나라입니다. 첫 번째로 제사장 나라는 죄를 고백하는 나라입니다. 오늘 말씀 한번 1장 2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1장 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 여러분 무엇을 가지고 나아오셨습니까?
지금 우리는 헌금을 가지고 교회로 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헌금을 가지고 나오는 것이 이 구약시대의 예물과 같은 것일까요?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물로 소나 양을 가지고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가축 중에는 낙타도 있고 나귀도 있고 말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소나 양, 그것을 예물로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왜 이 소나 양을 예물로 가지고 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소고기나 양고기를 좋아하셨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소나 이 양의 가장 주된 목적은 무엇인가? 잡아 죽이는 것입니다. 피를 흘리는 것이고 불에 태우는 것입니다. 이 소나 양은 잡기가 쉽습니다. 이 소나 양은 너무나 죽이기 쉬운 그 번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예물은, 이 제물은 우리를 대신해서 죽는 짐승의 죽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짐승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속죄함을 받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집에서 헌금을 들고 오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예배 자리에 나올 때 무엇을 가지고 와야 되는 것인가? 내 죄를 대신해서 죽을 짐승을 가지고 나오셔야 됩니다. 레위기 1장 4절 한번 보겠습니다. 레위기 1장 4절 시작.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아멘. 구약시대의 제사를 드리는 예배자들은 자기 죄를 대신해서 죽을 짐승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이들이 가는 곳은 회막이라는 곳입니다. 이 회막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만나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거룩하신 하나님과 이 죄인들이 함께 만나기 위해서는 그냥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만나면 죽습니다. 죄인들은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죽음을 맛볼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만나기 위해서 짐승을 가지고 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들은 자기의 죄 덩어리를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우리가 올해 표어로 제사장 나라 세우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 제사장 나라를 세우겠다는 말은 하나님, 우리는 죄 덩어리입니다고 고백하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제사장 나라는 자기 죄를 고백하는 나라입니다. 죄를 고백하지 않고는 의원이 쓸데없습니다. 죄를 고백하고 그 죄의 결과인 비참함과 심판과 저주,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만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의와 자신의 행함과 자신의 공로를 가지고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부유하고 어떤 사람은 가난합니다. 이 소나 양이 없는 사람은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 만나냐? 레위기 1장 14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레위기 1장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4절 시작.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 비둘기나 집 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네, 소나 양인데 기본적으로 소나 양을 바쳐야 됩니다. 그런데 만일 그의 힘이 어린 양을 바치는데 미치지 못하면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을 삼아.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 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하리니 그가 정결하리라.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다는 말은 힘이 미치지 못한다, 형편이 안 된단 말이죠. 집에 소나 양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재산이 없습니다. 너무 가난해서 소는커녕 양도 염소도 바칠 수 없는 사람, 그런 사람조차도 하나님은 이 번제를 드릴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산 비둘기 잡아서 드려라. 비둘기, 어디 가나 널려있는 그 비둘기, 그 비둘기로 하나님께 제물을 바쳐라. 사람들은 여호와 앞 그 회막문 앞에서 번제물에게 안수를 합니다. 번제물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를 하는 것은 동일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제부터 이 동물이, 이 소나 양이 저입니다. 제가 더럽고 추악한 죄인이지만 저 대신 이 소나 양을 저로 봐 주십시오. 그리고 소나 양을 죽이는 것이죠. 하나님, 저는 죽었습니다. 이 안수는 바로 죄의 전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배자는 이 번제물의 목을 따서 피를 흘립니다. 머리를 베어서 번제단 나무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네 다리를 꺾어서 각을 뜹니다. 다리를 씻어서 나무 위에 또 버려놓습니다. 배를 갈라서 내장과 장부를 싹 다 꺼내서 씻어서 또 나무 위에 올려놓습니다. 무슨 행위입니까? 이것은 자신의 머리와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 온전히 다 바치는 행위입니다. 생각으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행동으로 지었던 모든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아버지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저는 죽어 마땅한 죄인입니다. 싹 다 불로 태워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번제입니다. 이게 바로 구약의 예배입니다. 우리도 예배 순서 가운데 두 번째 부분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십니다라는 부분을 봅니다.
우리 예배 순서는 크게 네 부분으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보내십니다. 이 네 순서 가운데 두 번째 부분, 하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 용서의 부분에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고백해야 됩니다. 우리 개인의 죄, 행동으로 지은 죄뿐만 아니라 마음과 생각으로 지은 죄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죄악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나와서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는 죄인입니다. 이게 바로 제사장 나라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공로, 우리의 자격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아버지 앞에 선 우리는 모두 다 거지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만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앞에 서 있는 자들, 그들이 바로 제사장 나라를 세워가게 될 것입니다. 제사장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 번제물의 죽음이 무엇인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을 나타낸다고 말씀하십니다. 1장 3절 말씀 보겠습니다. 레위기 1장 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레위기 1장 3절 시작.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려지니라. 아멘. 이 흠없는 수컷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흠이 무엇이죠? 흠이 있다 없다를 판단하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레위기 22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레위기 22장에서 이 흠에 대해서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레위기 22장입니다. 21절부터 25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레위기 22장 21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21절에서 25절 시작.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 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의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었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며 너희는 외국인에게서 이런 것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아멘.
여기 흠 규정이 나옵니다. 흠이 무엇인가? 눈먼 것, 상한 것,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 종기 있는 것, 습진 있는 것, 비루 먹은 것, 고름이나 가려움증이 있는 것, 피부병 걸린 것, 이런 것을 말합니다. 지체가 더하거나 덜한 것, 고환이 상하거나 고환이 터지거나 고환이 베임을 당한 것, 그리고 외국인에게 받은 것, 이 모두 다 흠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고르고 고를 때에 이런 것을 끊임없이 살펴야 됩니다. 흠이 있고 없고를 계속 갈라내야 되고, 흠이 없는 것 중에서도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 앞에 흠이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제물이 있겠습니까? 정말로 하나님 앞에 흠이 없는 제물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제물이 있겠습니까? 비록 겉으로 보기에는 눈먼 것 상한 것은 아니지만 흠이 없는 제물이 어디 있습니까? 모든 동물, 모든 가축에는 흠이 있죠. 이 흠이 없는 수컷을 드리라는 말씀은 완전히 흠이 없으신 그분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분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를 내다보면서 이 제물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무 죄가 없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대신 번제물로 이 땅에 오셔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왜 죽으셔야 했습니까? 흠도 없고 점도 없고 죄도 없으신 그분이 왜 죽임을 당합니까? 왜 살찢고 피 흘리셔야 했습니까? 오늘 이 번제물에서 잡아 죽이는 이 동물과 같은 그런 죽음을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담당하셔야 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속죄하기 위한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죄값을 담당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이 번제물의 죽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유월절 어린 양을 생각해 보십시오. 유월절에 그 밤에 하나님의 죽음의 심판이 온 집에 들이닥치고 있을 때에 어떤 집은 그 재앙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어떤 집은 장자, 첫 것이 다 죽습니다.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왜 어떤 집은 살아남고 어떤 집은 죽임을 당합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양을 죽여서 피를 문 설주와 문 인방에 발라라. 내가 그 피를 보면 심판이 넘어갈 것이다.
마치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재앙이 넘어갔던 것처럼, 아, 이 집에는 아들이 죽었구나, 첫째가 이미 죽었구나 라고 쳐주신 것처럼 이 번제단의 피를 바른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아, 얘는 죽었구나, 죄값을 다 치렀구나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립니다. 동물을 잡아서 죽입니다. 피를 흘립니다. 번제단의 피를 계속 발라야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양과 소를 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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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도 우리 죄를 없이 할 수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과 소를 죽일 때마다 마지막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소망하며 기다렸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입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입니다. 시작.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14절도 이렇게 말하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26절도 한번 보십시오. 26절 시작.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아멘. 구약의 이 번제물의 죽음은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내다보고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 죽음을 기다리고 사모하면서 양을 죽이고 소를 죽이고 죽이고 죽이면서 마침내 오실 우리 모든 죄값을 완전히 짐을 실 흠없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내다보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드디어 오셨습니다. 세례요한이 예수님 만나자마자 얘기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우리는 예배 시간에 누구를 만나러 오셨습니까? 이 제사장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이 예배 가운데 우리는 누구를 만나셔야 됩니까? 이 설교 시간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증언하는 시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없는 복음은 없습니다. 우리는 예배 시간에 교장 선생님의 훈화 말씀을 듣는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용서받았다는 것을 듣습니다. 그 기쁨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부활의 복음을 듣습니다. 우리도 이제 새 생명 얻은 자로 영원한 부활을 소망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번제물의 죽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기쁘게 열납하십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지 않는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번제물의 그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을 함께 누려야 됩니다. 여러분, 이 제사장 나라를 세워간다는 것은 유일한 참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이 교회는 그 누구의 나라도 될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아, 내가 너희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대속자, 우리의 유일한 제물이 되셨다. 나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내가 모든 것을 배설로 여기는 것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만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것이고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여러분가 제사장 나라를 세우겠다는 것은 참 대제사장, 유일한 마지막 대제사장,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의 모든 대속 제물이 되신 아버지 앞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다스리는 교회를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교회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물론 직분자들이 교회를 다스립니다. 교회를 섬깁니다. 그러나 모든 직분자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말하려거든 그리스도께서 말하듯이 말해야 됩니다. 누구든지 다스리려거든 그리스도께서 다스리듯이, 누구든지 섬기려거든 그리스도께서 섬기는 마음으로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제사장 나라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제사장 나라는 헌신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 번제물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죽음과 예수님의 죽음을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번제물의 죽음이 우리의 헌신의 죽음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구약의 예배자들이 번제물을 바칠 때에 칼을 가지고 목을 자르고 네 다리를 잘라서 각을 뜨고 배를 갈라서 내장을 꺼내서 바칩니다. 근데 이 장면은 히브리서 4장 12절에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4장 12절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시작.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우리의 내장과 같은 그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합니다. 그런 이것은 우리가 그저 회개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과 삶을 주님께 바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장에서는 그것을 물로 씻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내장과 정강이 다리를 물로 씻을 것이요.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어서 제사장이 그것을 불살라 하나님께 화제로 드려라. 이것은 우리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온 몸과 마음을 바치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2절도 한번 보십시오. 히브리서 10장 22절. 너무 많이 찾아 죄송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2절. 근데 주일이 아니면, 예배가 아니면 찾지 않습니다. 성경을 펼쳐서 보지 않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만이라도 하나님 말씀을 펼쳐서 눈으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히브리서 10장 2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완전히 씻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세례입니다. 여러 예배의 세 번째 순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가운데 그 말씀의 두 번째, 설교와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거든요. 오늘 이 앞에 있는 성찬상과 세례반이 있습니다. 저 세례조, 세례의 물, 그것은 우리의 죄 씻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번제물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헌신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사장 나라의 삶입니다. 제사장 나라는 그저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그저 바라보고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니고, 이제 우리가 제사장이 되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이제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는 나라입니다. 우리의 손과 우리의 발과 우리 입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머리의 생각을 다 하나님께 바치겠다라는 것이 이 번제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여러분, 예배의 자리는 헌신의 자리입니다. 그저 귀로 듣고 마음으로 새기고 아, 예수님 좋은 분이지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으니 이제 우리도 주님 위해서 죽겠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말하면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자리가 바로 이 예배의 자리입니다. 사도 바울은 날마다 자기 죄를 고백하면서 죽고 또 죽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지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제 우리도 번제물의 죽음 앞에서 우리 자신의 죽음을 각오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사는 삶은 결코 편한 삶이 아닙니다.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은 좀 더 착하고 세상 사람들보다 좀 더 친절하고 좀 더 깨끗하고 좀 더 손해보고 뭐 이런 게 제사장 나라가 아닌 것입니다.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들은 완전히 자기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고 바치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날 위해 죽으셨으니 이제 나의 옛사람도 다 죽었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 나의 모든 삶을, 나의 모든 생각을, 나의 모든 재능과 은사를, 나의 모든 재산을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사장 나라입니다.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이미 죽었던 우리의 죄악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이제 우리도 번제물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립시다. 우리의 머리와 우리의 내장, 우리의 다리를 물로 씻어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몸과 우리의 마음을 불로 다 태워 버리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흠향하시는 제사입니다. 마치 번제단에 그 불을 담아서 분향단에다가 향을 태워서 연기가 올라가듯이 그 향기가 온 사방에 퍼져가는 것처럼 하나님이 번제물의 죽음을 기쁘게 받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제사장 나라는 헌신의 나라입니다. 우리 자신의 욕망과 정욕을 억제하고 그 탐심과 싸우면서 성령의 능력에 의지하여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제사장 나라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를 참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함께 세워갑시다. 십자가 밑에서 우리 모두의 죄를 고백하며 새 생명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죄와 정욕을 싸우고 물리치고 우리 모든 삶을 기꺼이 바쳐서 우리 교회를 참된 대제사장의 나라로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